왜 착한 남자는 친구가 되고 나쁜 남자는 선택하는 위치가 될까요? 전 세계 수백만 남자들이 여전히 이 질문으로 고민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자보다 두려워하는 자에게 더 오래 충성한다. 연애도 똑같아요. 당신이 누구인지보다 당신이 어떻게 보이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열세 살 차이 산하필 존이랑 신사동 클럽에서 만나 딱 십 분 대화하고 받은 카톡입니다. 이렇게 잠깐 대화해도 매력 있는 남자의 특징 궁금하셨죠? 생각해보면 내 외모가 별로인 것도 아닌데 예쁜 여자만 만나면 긴장하는 자신의 모습에 익숙하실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나보다 별로인 남자들이 예쁜 여자한테 매달리게 만든 그 이유를 이번 영상 마키아벨리 군주론 관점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는 사랑받을 필요가 없다. 두려움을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마키아벨리가 오백 년 전에 한 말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연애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전 세계 수백만 남자들이 여전히 이 질문으로 고민합니다. 왜 착한 남자는 친구가 되고 나쁜 남자는 선택하는 위치가 될까? 잠깐만 대화해도 매력 있는 남자들은 마키아벨리의 권력 게임을 알든 모르든 누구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예요. 감정을 주는 남자와 권력을 보여주는 남자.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은 알게 되실 겁니다. 마키아벨리의 권력 철학을 연애에 적용하는 법을. 솔직히 말해볼까요? 여러분 여자랑 대화할 때 이런 적 있으셨죠? 열심히 웃겨주고 배려하고 친절하게 대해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여자는 친절하지 않은 다른 남자한테 푹 빠져있는 경우. 여자들은 말로는 착한 남자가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현실은 실제로는 휘둘리지 않는 자기를 지배할 수 있는 남자에게 자석처럼 끌린다는 거예요. 연애의 본질은 권력입니다. 마키아벨리는 말이죠. 사람은 선하지 않다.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애는 단순히 아름다운 감정이 아니에요. 누가 더 얻고 누가 더 잃을지를 따지는 이해관계인 거죠. 상대방에게 모든 진심을 다 보여주는 순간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계산하고 테스트하고 싶어 합니다. 이 남자는 나를 잃을까봐 얼마나 불안해할까. 그 순간 권력의 축이 이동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계속 봐보세요. 일반인 구십 퍼센트는 모르는 찐 이유가 나올 테니까요. 마키아벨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자보다 두려워하는 자에게 더 오래 충성한다. 연애도 똑같아요. 여기서 두려움은 공포가 아니에요. 이 사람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긴장감을 의미하죠. 여자들은 편안한 남자보다 긴장감을 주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본능은 예측 가능한 것보다 불확실한 것에 더 집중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예측 가능한 남자가 되지 마세요. 착한 남자는 너무 예측이 가능하죠. 뭘 물어보면 착하게 대답하고 뭘 부탁하면 다 들어주고 감정을 다 노출하니까요. 모든 감정을 노출하여 예측 가능한 남자가 되면 상대는 지루함을 느끼고 존중하지 않게 되죠. 반면 매력적인 남자는 달라요.
말은 적게 하는데 무게감이 있고, 친절하지만 거리감이 있고, 웃는데 왠지 모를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모호함을 유지하세요. 상대가 나를 완전히 읽을 수 없을 때 긴장감이 생기고 그 긴장감의 감정이 불씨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권력의 언어예요. 마키아벨리의 핵심 원리는 이것입니다. 진짜 힘은 드러나지 않는 데서 나온다. 여자들은 당신이 다 보여주는 순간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아요. 자, 이제 실전입니다. 잠깐 대화해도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법 알려드릴게요. 핵심 원칙은 감정을 통제하는 자가 권력을 가진다, 이겁니다. 좋아한다고 다 표현하고 불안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건 진심이 아니라 감정의 노출이에요. 그리고 이건 곧 상대에게 약점을 잡히는 것과 같습니다. 말투나 침묵, 연락 속도 등을 통해 감정의 리듬을 스스로 통제하는 사람이 관계 주도권을 갖게 돼요. 첫 번째 방법은 침묵의 기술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집중하세요. 생각보다 많은 남자들이 이걸 진짜 몰라요. 여자가 당신을 다른 남자와 비교하거나 불편한 요구를 하거나 마음에 안 드는 말을 던질 때 대부분의 남자는 어떻게 하죠? 맞아요. 변명하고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프레임이 무너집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냥 심플하게 침묵하세요. 말하려는 순간 멈추세요. 가령 데이트 중인데 여자가 이렇게 말해요. 내 전 남자친구는 항상 좋은 데서만 데이트를 하려고 했고 날 항상 데려다줬어. 이 말 은근히 비교 플러스 요구죠. 이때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기도 해준다고 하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을의 반응이죠. 대신 이렇게 하세요. 그냥 조용히 말없이 삼 초만 침묵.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냥 멍하게 침묵하지 마세요. 많은 남자가 침묵할 때 눈을 피하고 폰을 보고 어색하게 웃어요. 이러면 권력은 없습니다. 진짜 고수는 말을 끊고 이, 삼 초 조용히 눈을 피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바라봅니다. 미소 없이 살짝 고개만 끄덕. 그리고 끝. 그러면 분위기가 어떻게 되냐? 내가 평가받는 느낌. 여자 뇌에서 자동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내가 무슨 실수했나? 왜 아무 말 안 하지? 왜냐하면 인간은 눈 맞은 침묵을 가장 불편해합니다. 심리적으로 상위 포지션에 있는 사람만 이 행동을 하죠. 그 순간 말보다 존재감이 더 세져요. 침묵은 소리가 없는 압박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 속도를 늦추세요. 이건 거의 치트키급이죠. 급한 말투 낮은 가치, 느린 말투 높은 가치. 고가치 남자는 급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설득하지 않는 건 여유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실전에서는 이렇게 바꾸세요. 변명보다는 어, 난 근데 원래 그렇진 않아. 끝. 짧게 느리고 담담하게. 이게 왜 먹히냐? 여자의 뇌는 자동으로 판단합니다. 말 느리다, 여유 있다, 선택지가 많다, 가치 높다. 반대로 빨리 말하는 순간 이미 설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설득하는 쪽이 항상 을입니다. 정리하면 이거예요. 침묵하고 시선 고정하고 말 천천히 하고 짧게 말하기. 이 네 가지만 해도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느낍니다. 이 남자 뭔가 다르다. 그 순간 당신은 설명하는 남자가 아니라 평가하는 남자 포지션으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 방법, 칭찬은 하되 쉽게 주지 마세요. 너 진짜 예쁘다 보다 너 웃을 때 보면 미소가 아나운서 미소야. 귀티는 타고나야 되는 거 알지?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첫 번째는 흔한 칭찬이고 두 번째는 관찰한 칭찬입니다. 근데 이때 타이밍 지연을 사용해 보세요. 분위기가 편해질 때 무심하게 내뱉는 한마디는 효과가 세 배가 되니까요. 여자는 자기를 관찰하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왜냐하면 관찰은 지배의 첫걸음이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당신의 감정을 다 보여주지 마세요. 좋아해도 티내지 말고 화나도 폭발하지 말고 슬퍼도 의존하지 마세요. 감정은 무기가 아니라 약점입니다. 여자들은 당신의 감정을 다 아는 순간 당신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예요. 자, 이제 상위 레벨 전략입니다. 착함은 전략적인 자살이에요. 상대에게 사랑받기 위해 무조건 맞춰주고 잘해주는 건 전략적으로 자살행위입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신보다 강한 남자, 즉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고 존경심을 갖게 돼요. 착한 남자가 아니라 지배력 있는 남자. 이게 마키아벨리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애매모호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너 나한테 관심 있어? 라는 질문에 절대 명확하게 대답하지 마세요. 너 생각에는 어떤 것 같은데? 라고 공을 여자에게 던지세요. 답하지 말고 질문을 돌려주는 거죠. 설명하는 쪽이 항상 을입니다. 여자가 말을 많이 할수록 감정 투자는 높아지고 행동 경제학, 투자 심리에 따라 사람은 설명한 대상에 대해 더 집착하게 돼요. 그리고 불확실성은 중독을 만들어내죠. 여자들은 당신이 자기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모를 때 집에 가서도 자기 전에 여러분을 생각하게 돼요. 두 번째 전략, 이미지를 통제하는 것. 여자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마세요. 대신 당신이 어떤 이미지를 보여줄지 결정하세요. 착하게 보일지, 차갑게 보일지, 신비롭게 보일지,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예요. 마키아벨리는 말했죠. 군주는 진실할 필요 없다. 진실해 보이기만 하면 된다. 연애도 똑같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보다 당신이 어떻게 보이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착한 남자는 감정을 주고 매력적인 남자는 권력을 보여줍니다. 착한 남자는 다 보여주고 매력적인 남자는 숨기면서 저절로 끌어당겨요. 착한 남자는 쫓기고 매력적인 남자는 선택을 할 뿐입니다. 감정보다 질서를 먼저 세우세요. 당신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일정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통제권을 잃지 마세요. 당신이 감정의 주인이 되어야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순간 권력은 넘어가고 관계는 위태로워집니다. 마키아벨리의 핵심은 이거예요. 진짜 힘은 보이지 않는 데서 나온다. 여러분도 이제 아셨죠? 잠깐 대화에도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법. 이건 기술이 아닙니다. 사실 attitude, 즉 태도입니다. 끝으로 짧은 유튜브 영상으로 모든 것을 전달하긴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블튜브의 관점에 공감하신다면 프레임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연애 초반부터 프레임에 대한 이해를 통해 여자가 자연스럽게 당신을 원하게 만드는 법.
이것을 담은 접근의 법칙 피디에프 자료를 준비했어요. 원래 삼십삼만 원 상당의 자료인데 지금은 기간 한정 무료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 받아가세요. 나중에 유료 전환되면 같은 자료를 무료로는 받을 수 없으니까요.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으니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